안녕하세요. 네일마르페 입니다. 아, 발 관리 받으시고 집에 돌아가셔서 어떻게 관리를 하시다가 다시 방문을 하셔야 되는지 저희가 이렇게 발 관리 방법도 늘 프린트를 해서 드리고, 그 다음에 어, 뭐 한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계속해서 같은 말을 읊고 읊고 또 읊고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 못 들었다, 까먹었다, 안 지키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아주 많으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음, 영상을 그 매장에서 이렇게, 음, 관리 받으시면서 이제 계속해서 세뇌를 받으시라고 이렇게, 음, 틀어드리려고 <laughs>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저기, 어, 얼굴이 나오는 그 영상은 잘 안 찍어봐가지고 <laughs> 그러나 뭐 어쨌든 의사 전달만 확실하게 되면 되니, 음, 제가 이제 고객님들이 놀라실까봐 걱정이네요. 맨날 만나는 선생님이 맞냐면서. <laughs> 맨날 저희 맨날 이렇게 마스크 끼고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일회용 그 이렇게 요리할 때 쓰는 하얀 그 모자 있어요. 모자 쓰고 그 다음에 그, 그 일회용 그 수술 가운 여기까지 다 완전 다 덮고 이렇게 하는데 항상 노메이죠, 노메이크업. <laughs> 맨날 초취예요, 맨날. <laughs> 근데 이제 오늘 립스틱 바른 거 보고 손님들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자, 아, 발 관리하는 방법. 음, 우리가 지금 약을 안 드시는 고객님들이 너무너무 많죠. 특히 약을 드셔보시고 또 발톱을 빼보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그러니까 저희가 안 해본 거 없이 정말 많은 거를 해보고서 지금, 음, 마지막으로 <laughs> 이제 정말 최후의 수단으로 이렇게 발톱을 다 갈아내는, 어, 스케일링이라는 그 새로운 그런 이제 기술을 접하셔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쨌든 약을 드시면 확실히 빨리 낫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저희가 이제 몸 안에 또 다 이제 피부병이니까 균이 있는 거니까 음, 그렇지만 약을 부득이하게 못 드시고 또 연세도 많으시고, 음, 간이, 그러니까 가장 많이 염려하시고 가장 많이 말씀해 주시는 부분들이, 음, 발톱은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금까지도 살았지만, 어, 우리가 간이 나빠졌을 때, 내가 지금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간이 나빠졌을 땐 어떻게 하겠는가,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뭐 그것도 맞는 말씀이시죠. 자, 그리고, 음, 제가 지금부터, 어, 네일마르페에서 나눠드리는 그 프린트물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꼭 지키시라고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자, 저희는 비누는 끊으시고, 왜냐면 이제 발을 아주 건조하게 하기 때문에. 근데 또 우리가 너무너무 그 뭐라 광팬이라고 해야 되나요? 너무너무 정말, 음, 말씀을 잘 들어주시는 우리 고객님, 음, 제 성함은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발안에서 오시는 땡땡 고객님, 어, 제가 비누를 사용하지 마세요라고 했더니, 어, 바디 클렌저 그 비누 이렇게 몸에 하잖아요. 발에 비닐을 씌우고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게도 또 이렇게 받아들이실 수 있구나. 네, 느꼈습니다. <laughs> 근데 자, 발샴푸를 사용을 하는데, 아, 저희가 쓰는 이 발샴푸 호랑이 풀이 들어가져 있는데, 어, 향균 관리를 위한 발샴푸예요. 자, 우리 여러 가지 발샴푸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시중에. 음, 향균 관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발샴푸가. 그리고 비누를 끊는 이유는, 어, 상분, 산성분이 강한 비누거나 아니면 이제 비누들이 굉장히 닦일 땐 되게 뽀득뽀득 닦이는데 그 비누가 굉장히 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한 피부병, 음, 심한 지간형 무좀, 뭐 각화형 무좀, 심한 무좀, 피부 무좀을 가지고 계시는 고객님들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음, 저희가 이제 비누는 좋지 않다, 이제 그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 발샴푸를 물에 이렇게 두 번 펌핑을 해서 어, 오 분 미만, 삼 분 미만 이렇게, 어, 스파를 하도록 권장을 하고 있지만, 어, 지간형 무좀은 사실상 들어왔다 나갔다 하게 되잖아요. 생겼다 없어졌다. 그래서 사실은 연고 같은 경우에는 바르게 되면은 거의 뭐 금방 한 번, 두 번만 발라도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간형 무좀이 내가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간형 무좀이 있는지 없는지 본인이 확인을 잘 하시고, 지간형 무좀이 있으실 때는 사실은 발을 담궈주는 족욕을 하지 않으시는 게 정답입니다. 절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피부는 우리가 이렇게 양말을 신고서 계속해서 활동을 하면 그 활동을 하면서 이 피부가 젖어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지만, 우리가 사실은 드라이기로 피부를 말려주고 발톱을 말려주는 시간은 오 분도 안 되잖아요. 사실은 일, 이 분 말리잖아요. 그러고서도 우리는 되게 바짝 말렸다, 우리 되게 꼼꼼하게 말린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피부는 사실은 이렇게 건조하게 말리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이제 겉에만 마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 어, 우리가 그렇게 눅눅해져 있는 환경이고 조건인데 거기다 스파를 한다, 목욕을 자주 다닌다, 수영을 자주 다닌다, 정말 좋지 않죠. 자, 그래서 음, 스파는 지간형 무좀이 있으실 때는 절대 하지 않으시는 거, 그거 참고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물의 온도. 물의 온도. 제가 배웠을 때는 무좀 환자들은 다 발이 뜨거워. 그렇기 때문에 무좀 환자들은 열이 많아. 그래서 무조건 찬물로 족욕을 해야 돼. 그러니까 열도 내릴 겸. 음. 그렇게 이제 배웠는데, 아, 저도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을 관리를 하다 보니 이제, 음, 하, 되게 막 고민이 엄청 많이 생겨요. 뭐냐면, 아, 여자분인데 정말 열심히 관리하시고 정말 열심히 관리 받으시고 집에서도 정말 열심히 하시고, 아, 잘 안 나아. 왜 그럴까? 그런 걸 되게 많이 생각을 하죠. 음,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는 요 신체가 그 고객님마다, 사람마다 나의 지금, 어, 몸 상태, 그러니까 현재 몸 상태에 따라서 많이 좌우되는 게, 어, 발뿐만이 아니겠죠? 그래서 피부병이 특히 그런 것 같아요. 신경을 쓴다거나, 어, 내가 면역력이 이제 현저하게 떨어진다거나, 이제 어떠한 일들이 있는데, 어, 그 족욕의 물 온도와 <laughs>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족욕의 물 온도가요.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찬물에다가 어릴 때부터 똑같아요. 찬물에 손을 넣으면 막 뼈가 시린 것 같은, 아, 막 전기가 온다 그래. 찌릿찌릿 전기가 오는 것처럼 막 이런데, 어, 그 얘기를 하면 친구들이 어릴 때 어, 거짓말, 말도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듯이 이게 사람 신체가 되게 각각 다 다르잖아요. 그런데 음, 정말 이 사람 맨날 오한이 오고 추운데 이 사람이 무좀이라고 해서 무조건 찬물에 족욕을 하세요. 안 맞는 얘기더라고요. 그거를 계속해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우리도 공부를 해야 되고 우리도 계속해서 이제 알아나가야 되는데, 자, 고객님들도 우리가 어떠한 사람들이 잘못된 지식을 전달할 수 있잖아요. 어, 내가 조금 해보다가 이건 아니다 하면 나에 맞게 생각을 하시고 다시 찾아보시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떠한 것이든지 간에 어떠한 정보를 들으셨을 때, 자, 그래서 저희는 현재 몸 상태에 따라서 온도를 측정을 하는데, 기본은, 가장 기본은 시원한 물이고 미온수입니다. 가장 기본은. 근데 내가 오늘 너무너무 으실으실 추워. 그리고 남자분들 중에서도 땀이 많고 열이 많은데 이 여, 이 땀이 많이 하루 종일 났잖아요. 근데 겨울이에요, 날씨가. 그러면 발이 어때요? 땀이 났었기 때문에 점점 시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집에 오면 조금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고 싶지 찬물로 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리고 열이 화닥화닥 나지도 않아요, 그런 상태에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족욕을 해주시고, 또 하나는 지간형 무좀이 있으시, 있으실 때에, 지간형 무좀이 있으신데 족욕을 한다? 절대 안 되는 얘기예요. 절대 X입니다. 띠. 자, 족욕은 그냥, 음, 지간형 무좀 빼고는 괜찮은데 그것도 뭐 오 분, 삼 분 미만이죠. 근데 지간형 무좀 있으실 때는 절대 족욕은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어, 계속해서 건조하게 이렇게 조건을 만들어줘야 되는 그 발이기 때문에 발가락 사이 무좀이 있으실 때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어, 그리고, 음, 발수건은, 어, 예를 들자면 뭐 회색이라든지 남색이라든지 구분을, 가족들이 구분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걸로, 왜냐면 우리가 수건을 항상 삶지 못하잖아요. 근데 쌈, 삶지 않으면 그 균이, 무좀균이 계속해서 있거든요. 근데 그 얼굴도 닦고 <laughs> 뭐, 어, 예, 어쨌든 이제 그러면은 조금, 음, 그러니까 어쨌든 특히 아이들과 같이 쓸 때에, 그래서 이제, 어, 발수건은 색깔을 다르게 하셔서 이제 꼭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기로 꼼꼼하게 말려주세요. 드라이기로 꼼꼼하게 말려주신 다음에, 음, 어, 무좀 관리 제품을 뭐 발톱용을 샀으면 발톱용, 피부용을 샀으면 피부용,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꼼꼼하게 바르셔야 돼요. 그리고 되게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음, 무좀이 우리 몸 안에 이렇게 다 있는데 이제 가, 이, 이, 그 가족들한테도 다 옮기는데 고객님들 참 특이한 생각을 하시는데 내 열 발톱 안에, 내 발톱 안에 여기만 심해, 여기만 심해서 여기만 약을 해. 음, 여기 다 하세요. 음, 열 발톱 다 하세요. 물론 심한 발톱은 뭐 두 차례, 세 차례 더 할 수도 있죠. 회차가 정해져 있는 무좀약이 있고 회차가 정해져 있지 않은 약도 있습니다. 그러면 회차가 정해져 있는 거는 그 회차를 정확하게 지키세요. 그렇지만 회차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으면, 어, 자주 뿌려줘도 되나요? 하고 한번 물어보시고, 음, 자주 사용을 해주시면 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발가락에, 음, 살이 많은 거는 우리 기본이죠. 발가락에 살이 많은 <laughs> 열, 열, 열 많이 나고 땀 많이 나고 발등 높고 그 다음에 발가락에 살이 많고 발가락이 다닥다닥 붙었죠. 자, 발가락에, 어, 여유가 없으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발가락 양말입니다. 발가락 양말 왜 안 신으세요? 부끄럽대요. 어디 가서 보기 좀 그렇다고. 아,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안고 계셨던 무좀 고치려고 하시는 건데 신으세요. 발가락 양말. 그리고 발가락 사이에 이게 이 끈적끈적거리는 게 훨씬 덜하답니다. 우리 아빠의, 어, 조언이었어요. 이거는 저희 아빠는 음, 몇십 년 되신 것 같은데 발가락 양말 신으신지. 근데 친구들이 맨날 악수하자고 놀린다고 아빠가 그러셨는데 그래도 꿋꿋이 저희 아빠 발가락 양말 진짜 이렇게 많이 나오기 전부터 신으셨거든요. 근데 아빠가 어떻게 발가락 양말 신을 생각했어? 그랬더니 아빠가 아, 발에 살이 많아가지고 맨날 찐득거리고 끈적거려서 어느 날 이런 양말이 있더라. 그래서 사서 신어봤는데 신고서 이제 선물이 양말이 들어오니까 다른 양말을 신어본 거예요. 다른 양말 신으시니까 발가락이 너무 찐득거리고 너무 지저분해서 너무 싫다는 거예요. 그 뒤로는 발가락 양말 외에는 신지를 않으세요. <laughs> 네, 저희 아빠 무좀은 없으신데 그 이제 발가락, 우리 아빠는 몸에는 살이 없는데 발만 살이 엄청 많아. 그래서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하나, 음, 주의하셔야 될 게, 어, 여름에 우리 일할 때 제일, 어, 싫은 게 뭘까요? 나는 알지. 냄새. 그 다음에 또, 음, 이 끈적거림으로 인한 찝찝함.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양말을 두 켤레, 세 켤레 갖고 다니시면서 갈아 신으세요. 특히 운전하시는 분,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계속 걷는 분, 서 계시는 분, 여자분들이라고 발냄새가 안 나는 거 아니죠? 여자분들 발냄새 많이 나요. 어, 저도 맡아본 적 있어요. 친구 발냄새에 기절할 뻔했어요. 예쁜데 발냄새 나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발 관리를 청결하게 하는 방법은 그러니까 계속해서 건조하게 만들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발에 뿌리는 그 데오드란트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런 거는 이제 거의 다가 이제 뭐 민트 향이 나죠. 티트리 같은 거 뭐 이런 거. 그래서 이제 함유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뿌리셔도 좋고, 땀이 안 나는, 안 나게 뿌리는 제품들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 뿌리셔도 좋고, 요즘에는 그 양말이나 운동화에, 우리가 양말 운동화 소독을 못 하잖아요. 양말이나 운동화를 소독하는 그 칙칙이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 그런 것들을 이제, 어, 항상 차에다가 비치해 놓으신다거나 이렇게 하셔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어, 우리가 그 이제 스케일링을 받고 집에 가시면 뭐 이 주 만에 오시는 분도 있고 삼 주 만에 오시는 분도 있고 사 주 만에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전까지 어떻게 오시냐? 아, 정말 이 무좀은 발은요, 그 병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우리가 손톱 발톱을 얘기를 해보면요, 손톱 발톱을 얘기를 해봤을 때, 어, 손톱보다 발톱이 늦게 자라요. 손톱이 두 배 빨리 자라요. 손톱이 두 배 빨리 자라는데, 이, 그러니까 발톱이 이제 반절 느리게 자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병든 발톱은 더 느리게 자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문하실 때까지 절대 안 깎으세요. 내가 어차피 방문, 어차피 관리받으러 갈 건데 뭐 이런 생각이신 것 같은데, 아, 그, 자르지 않는 것보다요, 당연히 짧게 짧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고객님이 이제 어느 정도 무좀이 나았고 어느 정도 이제 새 발톱이 나왔고 이제 그렇게 되시면은 또 이렇게 발톱마다 진행 속도가 다 다르잖아요. 어, 어디 조금 경미했던 곳은 조금 이제 새 발톱이 이제 앞에까지 빨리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예쁘게 깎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그렇지만 평상시에는 정말 바짝바짝 잘라준다. 예를 들면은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렇게 손톱이 있잖아요. 어, 손톱이 이게 어디로 가야 돼? 자, 여기 손톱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여기 지금 남는 부분들 있죠? 여기 남는 부분들, 어머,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너무 안, 안, 그 남는, 여기 남는 부분들을 정말 없이 여기 바짝바짝 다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신경 써서 관리 이제 계속 바짝바짝 자르시는데, 음, 잘라주실 때도, 음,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 샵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인데, 어, 손잡이가 이제 플라스틱인 거는 구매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손잡이가 플라스틱인 거는 어, 저는 한 번씩 이렇게 삶아주고 소독을 하게 하거든요. 근데 삶기가 힘들잖아요. 어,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돼 있죠. 이게 도대체가 어디로 가야지 이게 선명하게 보이는 건지. 자, 요렇게 돼 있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기 이렇게 이제 코너, 코너 자를 때 완전 좋아요. 특히 파고드는 발톱들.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발톱이 두껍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많이 늘어나게 되죠. 그리고 요런 게 있어요. 요거는 요렇게 하시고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넣어 놓으실 때는 다시 내려서 꽂으시고, 어, 그 다음에 저희가 판매하는 손톱깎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어떻게 될까? 앞코가 일자예요. 앞코가 일자. 어. 그래서 그냥 뚝뚝뚝뚝뚝뚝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U자형으로 이렇게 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뚝뚝뚝뚝 잘 잘라지고 이렇게, 음, 발톱 사이에 잘 들어가져요, 얘가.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실 수 있고, 요거는 여기는 저희는 여기가 도시가 아니어가지고 저희는 이 일자형 발톱깎이가 시중에 없어요. 근데 저 서울 살 때도 없었던 것 같아요, 시중에는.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그 족욕을 하실 때요. 족욕을 하실 때 그 발을 담궜다가 아니면, 아, 발을 담그기 싫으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 발 샴푸로 발을 이렇게 발 샴푸로 발을 이렇게 구석구석 문질러주고 묻혀놔요. 그런 다음에 양치질을 하세요. 그러고 나서 어, 발을 닦아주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향균 관리를, 그러니까 발을 그냥 세척보다는 향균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 제품을 사용을 하는 건데, 그, 그 제품을 그냥 쑥 닦아 그냥 흘려보내면은 향균 관리가 조금 이제 덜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품이 조금 흡수가 되고 이제 관리가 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그 스케일링을 하고 나서 엄청 깨끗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어떤 때는 그분이 발톱이 어, 완전히 정말 이 뿌리까지 정말 다 이렇게 없애야 되는 분들도 계시지만 부분 부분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냥 이거를 오픈을 하면 좋겠는데 남겨둬야 될 때가 있어요. 어, 그런 분들께서는 이제 족욕을 하시고 나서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걸로 요렇게 생겼거든요. 네. 우드 스틱인데 요걸로 요렇게 구석구석 조금 빼주셔도 되고요. 지금 요렇게 요거는 큐렛이라고 하는데 얘는 약간 귓밥하는 것처럼 돼 있어요. 귓밥하는 것처럼 이제 돼 있는데 요런 것도 음, 조금 물을 축인 다음에 긁어주고 한번 이렇게 헹구시면 더 깨끗하게 족욕하실 수 있죠. 그래서 어, 모든 그 제품들은, 음, 관리하는 제품들은요, 떨어지지 않게 항상 비치해 두셔야 되고요. 우리가 먹는 약도 안 먹는데 바르는 것까지 안 바르면 안 되니까, 어, 항상 비치해 두, 떨어지지 않도록 비치해 두시고, 어, 떨어질 때는 띠링띠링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음, 저희가 어, 보내드려요. 택배로. 그 다음에 저희는 공사일 육육이 공칠공공이잖아요. 일반 번호입니다. 어머님, 아버님들이 꼭 그 번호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나 문자 했는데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거든요. 음, 땡. 저희는 문자 수신, 발신이 전혀 되지 않아요. 제가 문자를 보낼 때 제 번호로 가게 되는 건 제 프로그램에서, 이제 예약 프로그램에서 그렇게 문자가 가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숙지하시고, 음, 꼭 발관리 정말 정말 열심히 하셔서 우리 다음 예약 시간에 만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인내가 필요하다고 써놨습니다. 인내가 필요한 발관리 열심히 해서 빨리 좋아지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번 관리 때 이제 균이 현저하게 딱 멈춘 게 눈에 보이도록 열심히 발관리 해주세요. 다음, 다음 예약 때 뵐게요. 감사합니다.